안녕하십니까. 오늘은 4월 15일 수요일. 자, 오늘의 운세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쥐띠. 자, 오늘이란 너무 평범한 날이 동시에 과거와 미래를 잇는 가장 소중한 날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도 내일도 순간이라는 그런 찰나를 놓치시면 어떻게 돼요? 최고의 그 순간이라는 그 날은 오늘밖에 안 오잖아요. 그래서 그 최고의 순간을 오늘은 기대하셔도 되는 날일 것 같습니다. 네, 다음에 소띠 갈게요. 막 영원히 살 것처럼 오늘을 허투루 쓰지 마세요. 그러다 보면 현실은 세상에서 추구하는 것보다는 더 많이 꼬여 있거든요. 근데 항상 만족으로 살으셔야지 불만족으로는 우리가 갈 수가 없잖아요. 그럼 못 살아요, 이 세상. 그래서 현실에 직시하면서 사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 범띠. 내 중심을 잡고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려면 지금까지의 삶은 우선순위였던, 그래서 재물, 출세, 명예, 건강 등에 갈등하게 됩니다. 자, 조금은 내려놓으시면 마음이 편해지실 겁니다. 네, 그 다음에 토끼 갈게요. 짝 없이 혼자 사는 사람이 외로울까요? 아니면은 짝이 있어도 정없이 사는 사람이 더 외로울까요? 어떤 사람이 더 외로울 것 같아요? 어쨌거나 하루를 살더라도 마음 편히 사는 게 제일이겠죠? 자, 오늘도 서로 조금씩 양보하시고 짝 없으신 분들은 예쁜 님도 만나보시고 또 옆에 짝이 있다면 서로 챙겨주는 하루가 되었으면 합니다. 네, 용띠 갑니다. 현재 벌려놓은 사업을 이렇게 유지하며 축소나 확장은 절대 금물입니다. 절대 안 돼요. 그래서 이대로 자, 하고자 하는 일이 마음과 뜻대로 되지 않더라도 자, 희망의 끈을 놓지 마시고 이대로 그냥 현상 유지만 돼준다면 가시는 게 좋은 날일 것 같습니다. 뱀띠 갑니다. 오래전 당한 사고에 후유증이 발병할 기미가 보입니다. 그래서 심기를 안정시키고 또 원하는 것이 얻어지지 않는다고 자책하지 마세요. 좀 이렇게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가야지 한꺼번에 그렇게 막 갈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내 건강을 먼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말띠 갑니다. 주변에 이렇게 떠나는 사람이 생기거나 변화가 찾아올 겁니다. 그래서 어려운 처지에 놓이게 되면 주변에 도움이 절실히 필요해집니다. 그러니까 누군가가 나를 도와줬던 사람이 좀 먼저 가신다거나 좀 오늘은 상문이 치고드는 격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양띠. 자, 허욕이나 욕심을 버리고 내 직책에 충실하세요. 내 직책에 충실하시면 주위의 말 등등 구설수가 막 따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만 잘한다고 해결될 일이 아닙니다. 절대 거기에 동요하지 마십시오. 자, 다음에 원숭이. 재난과 수난을 겪게 되니 삭심만 아파요. 온몸이 여기 아파 저기 아파 아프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생활이 안전치 못하고 이렇게 불안하고 위태롭기만 합니다. 그래도 희망을 잃지 마시고 자, 내일을 위해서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닭띠 갑니다. 일손을 놓고 쉴 때가 아닙니다. 동쪽에서 양심 있는 사람에게서 소식이 옵니다. 그래서 사업이나 하시는 일에 이렇게 진척이 있어요. 그래서 희망을 버리시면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막 어떻게 해야 되나 좌절하지 마시고 오늘은 꼭 중요한 분한테서 연락이 오니까 그분한테 매달려서 사정을 하시면 꼭 좋은 결과가 나오리라고 봅니다. 네, 개띠 갑니다. 사방의 적입니다. 나를 해하려는 자들만 많아요. 그래서 하루라도 빨리 건전한 마음을 가지세요. 그렇게 막 나태해서 모든 걸 버릴 것처럼 세상을 버릴 것처럼 그렇게 흥청망청 사시다가는 큰일 나요. 진짜 폐인됩니다. 걱정이에요, 저도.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다 남을 해하려다가 오히려 또 내가 당하게 돼요. 사람들이 좀 그렇잖아. 그런 마음들도 있겠지만 조금 더 넓은 세상을 바라보는 그런 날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에 돼지띠 갑니다. 모든 일에는 이치가 있는 법입니다. 그런데 순리를 역행하는 생각을 멀리 하십시오. 이렇게 현명한 대처가 아니면 주위로부터 신용을 잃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절대로 마음 먼저 가지 마시고 순리대로 일행을 진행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의 운세 여기까지이고요. 자, 기분 좋은 하루 되시고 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재원사입니다.
돈을 벌긴 버는데 보이지가 않아요.
아, 많이 힘드셨군요. 그럴 땐 060-3000-108번으로 전화해보세요. 힘들고 답답할 땐 060-3000-108번으로 전화해주세요. 네, 재원사입니다.
요즘 여자친구랑 만나면 싸우기만 하고 무슨 문제일까요?
아, 여자친구 관계 때문에 많이 힘드셨군요. 그럴 땐 060-3000-108번으로 전화해보세요. 힘들고 답답할 땐 060-3000-108번 재혼사로 전화해주세요. 영험한 선생님들이 여러분의 고민을 확 풀어드립니다. 네, 재혼사입니다.
요즘 취업이 안 돼서 너무 힘들어요.
취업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 그럴 땐 060-3000-108번으로 전화해보세요. 사업으로 인한 고민, 취업으로 인한 고민, 결혼으로 인한 고민, 자녀로 인한 고민 때문에 답답하신 분은 060-3000-108번으로 전화해주세요. 답답한 여러분의 마음을 뻥 뚫어드립니다.